히즈플랜 다용도 낚시 가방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캠핑 장비, 스탠드, 망원경 등 여러 아이템을 보관하기에 적합한 크기와 넉넉한 내부 공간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 튼튼한 폴리 원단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물기에도 강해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퀄리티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시하며 낚시 외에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다용성 덕분에 추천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동과 보관이 편리하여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가방입니다. 낚시엔 대용량 낚시대 가방 와이드형 2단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다양한 크기의 장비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낚시 애호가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어깨에 메고 다닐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이동 시 편리함이 강조됩니다. 내구성 또한 우수해 오랜 사용에도 안전하게 장비를 보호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마감 처리도 깔끔하여 품질에 대한 신뢰를 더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소모품으로 활용하기에도 적합하다는 의견도 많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더욱 배가시키는 이 가방, 고민 없이 선택해보세요. 엘마운틴 다기능 낚시 가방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 사이즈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낚시대와 장비를 수납하기에 적합하며 방수 기능이 탁월해 물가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넉넉하게 설계되어 있어 여러 개의 낚시대와 액세서리를 정리하는 데 용이합니다. 또한 가볍고 튼튼한 하드케이스 재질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타일리시한 블랙 컬러로 디자인도 세련되었습니다. 스트랩과 손잡이가 있어 휴대하기도 편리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초보자부터 숙련된 낚시꾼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필수 아이템입니다.